오늘 복어 먹으러 갑니다. 여기 상인동 새산호 복어 맛집. 달서 맛집. 산호 복어. 홀. 샐러드, 껍질 무침. 이거 2인 코스. 2인 코스. 껍질. 복어 껍질. 미나리하고 껍질. 맛있나?
응.
껍질. 메추리기. 이거 뭐지?
우와.
우와, 튀김. 맛있네.
음.
호박인가? 박, 아니야.
음.
잡채. 내가 좋아하는 잡채. 2인 코스 34,000원. 괜찮네. 요즘 통닭 한 마리도 뭐 비싼 거는 맞지? 2만 넘잖아. 이 미나리가 강해도 좋아, 강해도.
음. 이거 맛있다.
음.
이거 뭐지? 장아찌. 멸치 장아찌. 복어 껍질 무침. 복어 튀김. 고추하고, 맛있겠다. 찍어 먹는 거. 두툼하네. 두툼하다, 두툼해. 고추. 튀김. 찍어서. 맛있네.
응.
안에 뭐 있나? 고추튀김 안에? 안 먹어볼까? 아, 아무것도 없다. 청양고추 튀김. 이거 실하다. 다른 데보다 튀김이 좀 실하네. 확실히 복어가 다른 데 가면 조그맣게 주는데 이거 둥실둥실해. 조금 어때? 맛있어?
음,
저 몸은 낫지?
응.
응.
일어나서 그대로 올릴 거잖아.
어. 편집 없어. 편집을 못해.
음,
튀김이 크다. 엄청 크다. 와, 이 집 맛있네. 34,000원이면 괜찮지 않나? 1인당 뭐 간혹 16,000원씩, 17,000원씩 하더라고.
진짜 실하다.
계산 좀 해주세요.
음. 음. 바삭하네.
몇 분이세요? 두 분, 두 분.
불고기, 복불고기.
연로쟁이 5분 앉으시라 했는데. 가다가 물 뺀다. 물
떡도 있고. 오, 실하다. 오, 오. 와, 냄비 마음에 드네. 예. 오, 와, 오.
이거 먹은 젓가락.
그 원장님이 또 인맥이 넓고 톱이라고 연세기업이라 사람이 많잖아.
먹어,
근데 그날도 그렇게 잘 됐구나. 또 뭐 바로 이제
그걸 우리가 같이 일하다도 좀 이상한 게 뭐냐. 예약도 안 뭐 당연히 식사도 하고 그렇지만 그런 거 없잖아, 우리가.
음,
근데 사람들이 다 없어.
그분 어딘데?
우리 애도 6살 여자애도 빡세잖아.
어머, 완전 빡세잖아. 아니, 직장이 맞고 하면 편하지.
응,
잘 됐네.
응,
잘 됐다. 그래, 자기가 또, 뭐, 공선생님 이렇게 해서 보내고, 바로 사람 구하고 그게 진짜 좋. 내가 그때 현영 원장님 보낼 때인가?
응, 응.
현영 원장님도 내가 보냈잖아. 그때는 내가 사람을 되게 많이 구했었어. 그 사람을 너무 구하고
넘어갔잖아.
고경식 너도 이렇게 그때는 좀 힘들었어.
고경쌤 나한테 했잖아.
어, 그러셨구나.
고경쌤이 안 그래도 원장님 퇴임한다고 자기가 원장님한테 꽃다발 선물했대.
음, 맞아. 음, 그래. 나는 그 선생님하고 생활을 안 해봤어.
어, 고경 안 해? 응?
생활은 안 했어. 내가 뽑아서 그렇지.
안 했대.
뽑아준다고.
나랑 갈래? 이랬는데 근데 뭐 집이 여긴데 가까워서 걸어가겠노?
음.
이랬대.
그러니까 그게 그 했던 게, 그 사람의 그거는 제일 큰경 선생님한테 고마워해야 돼.
중학교도 원장님 좋아하나 봐.
내가 큰경 선생님도 전화했었어. 고경쌤 원장님. 거기서 따왔잖아. 원장님 뭐, 사람은 뭐 엄마들하고 잘하고 뭐, 그래 얘기하자 이거지 내가. 그래. 감기가 걸려서 전화가
여기 한번 먹어봤거든, 집이. 물어볼게.
양수 싫어.
복어 불고기 먹었지. 복어 불고기 하면은 복어 불고기 하는 건 국물 나오잖아.
음.
고기가 저절로 나오잖아. 어? 12,000원이잖아.
복어 불고기 4개.
동치만 나한테
복어 불고기 4개?
여기 손님이라고.
저희 복어 불고기 4개 주세요.
복어 불고기 물 나오냐 물어. 이거 먹던데.
탕 좀 주시죠.
아, 국물 안 나와요?
그럼요.
음.
시원하게. 시킨 대로
이거 두 개, 이거 주세요.
음.
그 불고기 2개, 지리 2개 주세요.
그럼 되잖아.
잠깐만요. 불고기 2개, 지리 2개를 갖고 올게요.
네. 그럼 되지, 그지? 딱 됐네.
응. 그래서 원장님한테 꽃다발 해주고 싶다고 했거든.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어?
맛있다.
어떻게 알아? 그랬는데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해놓은 거야. 그것도 기억해내가지고
양도 많고.
이름이 따뜻하네?
너무 따뜻한 사람이지. 아니, 나는 진짜 신기한 짓이라니까, 나는. 나는 성격 급한 사람이 나를 기억하고
34,000원에 이거 다 먹으면 진짜 좋지.
어디
우리가 따뜻했다가
음.
누가?
어디에서? 내가 택시 간다고? 아, 원장이?
누구만해?
그래서 내가 얘
남자야?
원장이?
여자 아니 여자 아니 옛날에 왜 지원이
지리, 탕. 마지막.
에어컨 바람이.
저쪽
마늘도 들어가고 시원하겠네. 오.
해놓고.
머리 나온다.
이게 뭘까?
모르는데 나 따뜻한 거 주시려고? 뭘까?
지리.
음,
그게 있다 하고 나는 미술에 관심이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샀거든?
음,
근데 작년에 이브레스에서 기분이 좋다고 해서 내가 샀는데 스탠포드가 모다야?
음.
모다야? 몰다야?
모달 모달.
모달 모달.
나는 모달밖에 안 가봤어.
어, 이런 거 어떻게 알았어?
시원하네.
나는 몰랐어.
나는 그잖아. 아니 우리 딸이 이렇게 자매가
응.
음.
일곱 깔고 다니는데 예민한 거야.
스탠포드가 뭐?
모달을 딱 한 번.